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일일 임시총회에서 조합장으로 선임된 김경선입니다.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조합원님들 모든 가정에 웃음이 넘치고 풍요롭고 행복한 명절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추석 명절 보내시기에 제약을 많이 받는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조합 내부의 갈등으로 인해 또한 걱정을 끼쳐드렸습니다. 대단히 송구스러운 마음 금할 수가 없습니다. 조합은 현재 임시 사무실을 마련하여 지난 월요일부터 정상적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전화번호와 팩스번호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대면으로 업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임시 사무실 위치는 대화동 삼십오의 삼백오십 번지 케이피씨 치킨 맞은편 골목 입구에 있습니다. 업무를 보기에는 조용하고 아주 좋습니다. 해임총회 결과에 대해서는 공개된 것이 없습니다. 성원되었다, 가결되었다는 당사자들의 주장만이 있을 뿐 아무것도 알려진 것이 없고 그 내용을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소식지에 의하면 임원들은 해임되었다고 하면서도 대의원 해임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이번 해임총회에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조합은 합리적인 근거와 증거를 가지고 임원 해임 주장에 대해서 대전지방법원에 해임총회 결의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했습니다. 판결까지는 약 이 개월가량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근거 없는 모함으로 임원 해임총회를 부추긴 브로커들은 인천 금송구역에서도 똑같이 조합 임원 해임총회를 부추기고 불법으로 해임총회를 통과시켰습니다. 하지만 위조 의심이 드는 서면결의서가 다수 확인되어 법원에서는 조합 임원 해임 효력을 정지시켰고 조합 임원들은 업무에 복귀하였습니다. 우리 조합에서도 이와 마찬가지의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브로커들이 조장한 조합원들의 갈등이 계속되면 늘어나는 시간과 천문학적인 비용을 감당할 수 없게 되고 그에 대한 부담은 고스란히 조합원들의 몫이 됩니다. 또한 온갖 불법과 폭력적인 사무실 폐쇄에 대해서는 별도의 소송을 제기하여 조합원들의 피해를 물을 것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사필귀정이라 했습니다. 무엇이 진실인지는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조합 외에는 구청으로부터 인가를 받은 단체가 없습니다. 인가된 조합은 셀프 성격의 임의단체와는 다릅니다. 권한도 크지만 그만큼의 책임도 큽니다. 그러기에 조합은 책임감을 가지고 조합원들의 결의에 따라 적법하게 모든 절차를 추진해왔습니다. 관리처분 계획에 대해서도 숨김없이 있는 사실 그대로를 모두 밝혀드렸습니다. 사업비 집행에 있어서도 총회 의결을 거친 예산 범위 안에서 투명하게 집행해왔습니다. 구월 구일에 해임총회에 대한 대응과 구월 십일일 임시총회 개최에 대해서도 적법하게 했다는 점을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판결이 나는 그날까지 좀 더 기다려주시고 인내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사업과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일반 분양 방식으로의 사업 방식 전환은 가능하지 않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조합원님들의 부담금이 현 뉴스테이 방식보다 대폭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적자를 많이 본다는 의미입니다. 전환하기로 결정을 할 수는 있겠지만 전환하여 사업을 진행할 수는 없습니다. 장밋빛 청사진과 환상에 빠져 자칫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면 조합 설립 단계로 돌아가게 되고 모든 절차를 처음부터 다시 밟아야 합니다. 온갖 소송에 휘말리게 되면 사실상 사업을 전면 중단할, 중단할 수밖에 없으며 빚은 사업의 진척과 상관없이 늘어나게 됩니다. 앞으로 몇 년이나 더 뒤로 밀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가까운 조합과 비교하면 현재 우리 조합은 이, 삼 년 앞서가면서 이끌어가고 있지만 전환을 하게 되면 이, 삼 년 뒤로 밀리게 되어 대화동의 재개발 정비사업의 주도권을 내어주게 됩니다. 그 이후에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예측할 수도 없습니다. 자칫 사 년 전으로 돌아가 아무것도 못하고 하세월 할 수도 있습니다. 아울러 기지출된 모든 비용은 빚으로 남게 됩니다. 오 대 건설사, 메이저, 명품 브랜드를 일부에서 주장하십니다. 그러나 공짜는 없습니다. 명품을 얻으려면 그만큼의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비용 지불도 없이 실현 가능하다면 마다할 조합원이 누가 있겠습니까? 더 적은 비용으로 명품 브랜드를 가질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명백한 거짓말 선동이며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건설사들입니다. 대화동 이 구역에 메이저 건설사들이 줄을 섰다는 주장 또한 거짓말 선동입니다. 지금까지 조합에 관심을 보인 건설사는 단 한 곳도 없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한두 곳에서 간을 보긴 했지만 상황 파악을 하고 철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건설자재의 폭등으로 인해 건축비가 큰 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일부에서는 평당가 오백만 원 이하로는 건축이 어렵다는 말도 들릴 정도입니다. 우리 조합은 평당가 삼백팔십오만 원에 정비기반시설, 진입로 확장, 지장물 이설 등 백이십억의 비용을 포함해서 계약을 마쳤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은 물가 인상분도 반영하지 않기로 계약을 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사업비는 엄청나게 증가하는 반면에 분양가는 정부의 규제로 무작정 높게 책정할 수도 없습니다. 수입을 크게 놀릴 수 없다는 의미이며 조합원의 부담금이 그만큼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종교시설 신축에 대해서는 조합원들께서 건축해주지 않는 것으로 결정하셨습니다. 어떤 교회도 신축해주지 않습니다. 다만 종교부지 삼백이십 평에 대해서는 세 교회가 협의하여 결정하면 그 결정에 따라 처리하고 세 교회가 협의를 하지 못하면 조합에서 처리할 것입니다. 종교부지는 평균 감정가 십오억 오천만 원으로 분양하게 되고 현재는 어느 교회가 분양받게 될지 결정된 것은 없습니다. 종전자산 순으로 우선순위가 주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청산자들에게 재분양 신청 기회를 부여하는 안건이 통과되었습니다. 조합원님들의 대승적인 결단에 감사드립니다. 분양 신청 기회를 놓쳤거나 그 당시에 오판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현재 약 일억의 피가 형성되었고 관리처분 인가가 나오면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금 청산 받는 것보다는 분양 신청을 받고 재산권을 행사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것입니다. 조합도 조합원이 증가하면 사업적으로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관련 법률과 선례들을 검토하고 구청과 협의하여 결정되는 대로 적절한 시기에 분양 신청을 받을 것입니다. 이미 분청, 분양 신청하신 조합원들에게 동호수를, 동호수 추첨 기회를 먼저 드리기 때문에 기존 조합원들의 권리에는 조금 더 손해가 가지 않습니다.
진입로 확장과 관련하여 지난 십 일 대전시 도시계획심의위원회에서 조건 없이 통과되었습니다. 구월 말경에는 결정고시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결정고시가 나오는 대로 준비된 관리처분 계획인가 신청서와 같이 대덕구청에 신청할 것입니다. 토지 매입비로 약 십오억을 책정하였습니다. 손실보상이기 때문에 그 비용으로 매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사비 약 십오억 원은 본 공사에 포함시켰기 때문에 별도의 공사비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관리처분 계획인가 신청을 한 후에 계획대로만 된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올해 안에 관리처분 인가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관리처분 인가를 기다리면서 청산자 보상 협의를 하게 될 것입니다. 올해 안에 인가가 나오게 되면 내년 초에 이주 계획을 세우고 봄에는 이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육 개월간의 이주를 마치면 착공도 가능하게 됩니다. 물론 이주가 조기에 끝나면 착공도 빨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해임총회 결의 효력정지 가처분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는 구청의 관리처분 계획 인가에 대한 처리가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인가도 내년 초로 미뤄질 수 있고 이주 계획, 이주 착공도 연이어 늦어질 것입니다. 이는 전적으로 해임총회를 주도한 분들의 책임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며 불법으로 판결이 날 경우 이에 대한 책임도 반드시 물을 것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조합원님들의 뜻을 받들어 차질 없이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한가위 명절을 앞두고 너무 무거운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모쪼록 즐겁고 행복한 추석 명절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